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저녁으로 만둣국을 먹을 거고. 아, 따뜻해. 아, 진짜 바보같이 집 올 때 버스를 타고 왔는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전화하기 귀찮아가지고 친구랑 이어폰을 꺼낸다고 파우치를 열었다? 근데 그 파우치를 버스 안에 놔두고 온 거야. 아, 근데 진짜 그 파우치 안에 나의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 그래서 그 버스 내린 지 얼마 안 돼서 그걸 알아서 번호 확인해서 회사에 전화를 해봤는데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상담, 그 전화 연결이 가능하대. 오늘 토요일인데. 승이 이빠이 나네. 나 왜 이렇게 멍청한 걸까? 근데 버스에 두고 내린 게 확실해서 뭐 딴 데 있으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걱정은 없거든? 그래도 좀 거시기하구만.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 근데 만두가 한 여섯 개는 들어있어가지고 이것만 먹고 디저트로 앙버터 소금빵을 먹을 거기 때문에 얼른 밥 먹고 택배도 뜯을 거야. 짜잔! 자, 앙버터에 환장하는 사람으로서 얼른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랑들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빵이 엄청 맛있어 보이진 않고 그냥 살찌라고 먹는 음식이지 뭐 이게. 아휴. 그렇게 막 맛있진 않은데 맛있다. 택배를 까보도록 합시다. 뚜루마뚜루 메고 다닐 겨울 가방이랑 약간 겨울 느낌 낭낭한 가방을 샀거든. 브라운에 꽂혀있기 때문에 크롭 패딩도 하나 알아보고 있는데 그것도 브라운으로 살까 생각 중이거든. 운동 안 가는 날 매기 좋은 휘뚜루마뚜루템. 그런 의미로 내일은 운동 안 가니까 이 가방을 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가 요즘 진짜 외출을 안 하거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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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출을 안 하거든? 일주일에 한 번? <laughs> 아니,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진짜 유튜브만 보다가 잠드는 게 너무 좀 그런 거야. 그래서 피퍼 페인팅을 샀어. 엄청 자잘자잘하게 숫자가 적혀있는데 뒤에 여기 물감이 있거든? 이 물감에 이 숫자가 적혀있어. 이거랑 여기랑 숫자가 같은 거를 칠하면 되는 거야. 옛날에 본가 살 때 이거 사촌이랑 좀 했었는데 집에서 뭐 하지 하다가 한번 생각나서 사봤습니다. 공복 사이클 삼십 분 타주고 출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하는 중인데 내가 목요일, 토요일에 파우치를 잃어버렸다고 했잖아. 그거를 내가 월요일 아홉 시 땡 하자마자 그 버스 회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봤거든? 근데 파우치가 없다는 거야. 파우치가 없다는 거야. 아, 그 안에 화장품 엄청 많이 있고 내가 자주 쓰는 것들도 많이 넣어놨는데 그걸 통째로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아. <laughs>
이거.
뭐예요, 그게?
이거야.
어.
이 원.
<laughs> 진짜 재미없다. <laughs> 아, 너무 맛있어. 아까 전에 카야 토스트를 먹어가지고 그릭 요거트로 간단하게 먹을 거고 저녁에 집 가서 밥 먹을 거야. 난 당연히 파우치가 버스 분실물 센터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다고 해가지고 지금 오늘 하루 종일 굉장히 맹하거든? 어쩌겠어. 내가 간수를 못한 건데. 어쩌겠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건데. 아, 근데 이제 그 안에 들어있던 물건들 때문에 자꾸 생각이 나.
아니 근데 뭐 좋게 생각해보면 이라고 하기엔 좋게 생각할 수가 없네. 내일 아침 운동을 갈 거기 때문에 눈 뜨자마자 가방만 챙겨서 나갈 수 있도록 짐을 좀 챙겨놓고, 이거 내 화장품 파우치다. 이 안에 진짜 완전 꽉꽉 채워 들어있어. 이거랑 운동복을 좀 넣어볼까? 내일 어디 운동하지 근데? 내일은 등 운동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체를 휴무에 하자, 목요일에. 내일은 위아래로 완전 시검댕이 룩을 입고 운동을 할 거야. 왜냐? 그냥. 샤워 도구 챙겼고, 화장품 챙겼고, 운동복 챙겼고, 얼른 씻고 누워서 피부 페인팅을 좀 한 다음에 한 열한 시 되면 자야겠다. 왜냐면 내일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여섯, 일곱 시 십 분까지 뒹굴거리다가 버스 타고 운동을 갈 거기 때문에 일찍 자야 돼. 얼굴에 팩을 붙이고 왔고 한 십오 분 정도 붙인 상태에서 피부 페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차 정도에 이 정도 했거든? 생각보다 많이 했지 않아? 피부 페인팅 고수로서 목이 빠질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다. 나 생각보다 잘해. 뭐야?
사과, 사과, 사과 머시기 그거.
난 여기 망고 넣어주는 게 진짜 제일 이해가 안 가.
어우, 난 저런 데 망고 넣는 거 제일 싫어.
파인애플도 있어. 파인애플도 있고 망고도 있어. 파인애플이랑 망고 빼달라고 할 걸. 내가 왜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을까? 음. 망고는 다음부터 빼달라고 해야겠다.
밥 먹고 있었는데 삼 분 전에 예약이 생긴 걸 내가 못 보고 올라와서 다시 내려가야 돼. 얘 밥 먹다 말고 뭐 하는 짓이냐고. 그치만 가야지. 머리 자르고 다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얼죽파. 난 추워 죽을 것 같지만 그래도 바닐라 라떼를 마신다. 안녕요. 휴무 아침 대바람부터 어디를 가냐면 뿌리 염색을 하러 친구네 가게로 가고 있습니다. 간 김에 친구랑 같이 점심 먹고 오늘 조금 이것저것 관리를 할 예정이거든? 일단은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빨리 온다고 해놓고 이십 분밖에 안 빨랐다. <laughs> 나를 위한 염색약을 타고 계신 원장님.
왜 저래?
아, 붉은 머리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살면서.
이쁠 거야.
어?
진짜 심했어. 네 옛날보다 더 심했어.
아, 난 이게 내 턱이 네모냈다는 게 근육이었다는 거에 진짜 개 충격받았어.
그니까.
나도, 나도 뼈인 줄 알고 진짜 돌려 깎고 싶었는데.
이 사람 진짜 그냥 누가 봐도 뼈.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충격 먹었다.
그러니까.
아, 사람 존나 많네.
라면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가.
응, 한 개, 한 개, 한 개에 도달했다.
맞지? 그러니까 그런 거 있다가 왜? 라면인데 왜? <laughs> 왜? 내가 오늘 와사비 많이 먹었나?
눈물이 나올 것 같다. 아, 진짜 머리색 진짜. 나 지금 몇 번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다행이야.
사람이 찐텐이면 여러 번 얘기하는 거 뭔지 알지?
어. 다행이야. 그래, 내가 말했지. 잘 어울릴 거라고.
그러니까 살면서 한 번도 왜 약간 붉은색을 해볼 생각을 안 했을까? 저 잘 안 했던가?
오빠 싫어해서 안 한 거지.
아, 음, 음. 나 이번에 제주도 가면은 감귤, 감귤 따기 체험하러 갈 거다.
난 해봤잖아.
어때? 할만해? 근데 거기서 따서 바로 택배 보낼 수 있는 거 아님?
한 거거든.
아.
감 다 보냈잖아. 그래서 네가 아마 제주도 있는 동안 다 먹을 수 있을 거야.
짜잔. 지금 입술필러 맞은 지 한 시간 반밖에 안 됐는데 지금 아니면 운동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운동을 하러 왔어. 살살살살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 <laughs>
몇 박 며칠로 가?
일 박 이 일.
진짜?
응.
돈 아깝다.
근데 비행기 값이 너무 싸서 별로 돈도 안 아깝다. 육만 오천 원이었나?
미쳤네. 왕복?
응.
미친 거야, 진짜.
진짜 진짜 미친 거 아니가? 완전 싸지 않냐? 그래서 약간 싼 값에 제주도 풍경이나 보고 오자 약간 이 생각으로 가는 거야.
음,
아, 이게 닭가슴살이 진짜 진짜 먹기 싫거든?
응.
근데 아, 그래도 식단 해야지 이러고 큰맘 먹고 앉아서 먹으면 존나 맛있다. 무슨 무슨 경우야 이게?
닭가슴살?
응.
나도 그럼.